격려가 운명을 바꾼다. 시편 백이십일 편 묵상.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눈을 드는 것은 혼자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흔들리는 내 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해주는 한 사람의 도움이 나를 일으켜 세웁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는 특별한 구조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내가, 나의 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삼 절부터 끝까지는 갑자기 너를 로 바뀝니다. 하나님이 너를 넘어지지 않게 지키시고 너를 지키시는 분은 결코 졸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왜 인칭이 바뀌는 것일까요? 지친 순례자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고 탄식할 때 곁에 있던 누군가가 대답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거야. 포기하지 마. 이것이 신앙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흔들리는 사람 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격려해 주는 존재입니다. 비판이나 정죄가 아니라 고개를 들게 만드는 한마디입니다. 초대교회에 바나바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의 본명은 요셉이었지만 사도들이 그에게 바나바라는 이름을 붙여 주었습니다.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사울이 회심한 후 예루살렘 교회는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과거의 성도를 핍박했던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때 바나바가 나섰습니다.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바나바의 그 한마디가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사도 바울은 존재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안디옥 교회가 부흥했을 때도 바나바는 잊혀져 있던 사울을 다소에서 찾아와 함께 사역했습니다. 바나바는 늘 누군가의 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고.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향해 너희 신이 주무시냐 깨어라 하고 조롱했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우상은 졸고 잠들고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스데반에게서도 이 진리가 드러납니다. 돌에 맞아 순교하는 그 순간 성경은 그가 하늘을 주목하여 보았다고 기록합니다. 그의 눈에 무엇이 보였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주 예수님이 하나님 오른편에 서 계신 모습이 보였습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 눈을 들었을 때 주님이 서 계셨습니다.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일어나 서 계셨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졸지 않으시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깨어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 절은 더 놀라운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이 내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고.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그림자처럼 바로 옆에 붙어 계신 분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은 낮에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 구름은 단순한 길 안내가 아니었습니다. 타는 듯한 광야의 햇볕을 막아주는 그늘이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백성 위에 하나님이 직접 덮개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그늘이라는 단어를 선택한 데에는 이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오른편에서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첫 번째로, 신앙은 혼자서 하지 않습니다. 흔들릴 때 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도 누군가에게 바나바가 될 수 있습니다. 비판이 아니라 격려, 정죄가 아니라 붙들어주는 손길. 세 번째로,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그림자처럼 우리 곁에 계십니다. 눈을 들 때 그분이 보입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한 적 있나요? 지금 내 곁에서 눈을 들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른 분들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